네, 안녕하세요. 라이브 카운팅입니다. 어, 자고 일어났는데 좀 중요해 보이는 파동이 될 수도 있겠다. 얘로 인해서 모멘텀이 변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 영상을 준비했고요. 음, 얘로 인해서 만약에 모멘텀이 변하면 어떤 대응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어제 영상이었어요. 새벽에 이때 올려, 올렸는데 이때 했던 말이 백팔 케이 중반까지 그 이상도 상관없다. 올라가고 나서 이제 하락할 거다 이렇게 분석을 했어요. 관점은 여전히 동일한데 지금 이 파동이 등장함으로써 아, 얘가 상승으로 모멘텀을 꺾을 수도 있겠네. 이거 되게 중요한 구간이구나 라는 생각을 해서 예, 이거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자, 영상 올리고 나서 백팔 케이 중반 찍고 내려왔다가 에이비씨가 하나 만들어집니다. 자, 출발 파동으로 에이비씨로 올렸다라는 거는 A포인트를 최소한 만나러 올라가는 파동이 조정이던 추세던 간에, 어, 최소 여기를 만나러 갈 것 같았어요. 그래서 카운팅을 계속 이어나가다가 이 파동이 멈출 수 있는 위치를 이제 텔레그램에서 정확하게 공유를 해드렸는데 뭐 잠깐 자랑도 할 겸 잠깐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카운팅 해보니까 마감이 안 됐을 가능성도 있겠다. 마감이 안 됐다면 A포인트를 여기로 가져가게 되고 A포인트를 이 끝점 여기를 A포인트로 가져가게 되고 어, 시작점, 터미널 시작점부터 피보나치를 그어보면 삼팔이 되돌림이 나올 수도 있겠다. 삼팔이 존이 여기고 오육 존이 여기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마감을 하기 위한 A, B, C, D, E 혹은 D, E. 자, 이렇게 상승 파동이 하나 더 나올 수 있음을 이제 checking해야 된다. 어쨌든 간에 한 파동 더 나오면 얘는 마감으로 볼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저 동그라미 친 파동이 어떤 파동이냐면 이 파동입니다. 이 파동. 얘가 마감하기 위해서 A, B, C, D, E로 올라가고 어, 삼팔이 되돌림. 그러니까 여기가 삼팔이었는데 A 포인트가 여기였으니까 얘를 만나고 올라갔어요. 자, 그러면 A, B, C, D, E가 만들어지면서 삼각형의 이 파동을 다시 삼각형으로 마감을 해주고 이 삼각형 파동은 터미널의 마감 재료로 쓰였기 때문에 터미널 파동도 마감을 합니다. 당연히 터미널은 에이비씨의 C 파동이겠죠. 자, 차례대로 마감을 하면서 에이비씨가 최종 이 박스에서 마감을 정확하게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일 점 사 퍼센트, 일 점 영사 퍼센트 정도의 하락이 나왔는데 좋았어요. 좋았는데 갑자기 터미널이 잡힌 거죠. 실시간으로는 못 봤습니다. 못 봤고 이 자고 일어나니까 터미널이 잡힌 걸 보고 이제 부랴부랴 또 텔레그램에 공유를 해드렸죠. 얘가 잡혔다라는 거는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거예요. 얘가 잡혔다라는 거는 파동 페어링을 어떻게 시킬 거냐. 내려온 파동이 일단 저는 삼각형으로 봤거든요. 그러니까 삼각형이기보다는 정확히는 터미널입니다. 터미널로 출발했다라는 거는 사실 얘가 잡히기 전까지만 해도 얘가 리딩으로 쓰이던 혹은 삼각형으로 쓰이던 터미널 파동이라는 거는 삼각형 안에 포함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얘가 마감 재료로 쓰이는, 그러니까 즉 C파동의 impulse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면 리딩이나 삼각형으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 위치에 따라 다른 거예요. 자, 얘가 그러면 삼각형의 A파가 되고 올라간 게 B파가 될 수 있겠다. 고점 못 넘기겠네 생각을 했어요. 근데 여기 터미널로 올렸다라는 거는 이 파동 자체가 B파동일 수 있음을 의심하는 게 맞지 않겠냐. 자, 에이비씨 A, 삼각형 B, 위치상, 그죠? 터미널 impulse로 고점은 아직 못 넘겼지만 얘가 등장했다라는 거는 나 넘길 수도 있어 라는 거를 알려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미리. 물론 이렇게 큰 터미널은 페이크인 경우가 많아요. 이 내부 구성 요건을 터미널 조건에 충족을 못 하는데 모양이 되게 무서운 터미널처럼 생겼다라는 거죠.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긴 합니다. 자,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초봉으로 볼 수 있는 한계인데, 어쨌든 얘를 터미널로 신뢰를 한다면, 의심한다면 저희가 checking할 수 있는 구간들은 오, 육 존이잖아요, 사실. 그죠? 이 터미널 파동의 끝점부터 피보나치를 그어보면 오, 육 존은 정확하게 이 구간에 위치를 합니다. 내려오는 파동이 되게 중요한 거는 얘 카운팅을 했을 때 이 파동의 길이가 더 내려와도 돼요. 이사 라인이 되게 완만하기 때문이죠. 이, 이 이사 라인이 아니라 여기 지금 안 그었지만 한 이렇게 그어질 거예요. 이사 라인이 완만하기 때문에 얘가 더 내려와도 상관은 없습니다. 사실 이사 라인을 깨지 않고 올라가게 되면 터미널 파동을 마감하기 위해서 올라가는 겁니다. 그냥. 그래서 이 파동이 잡혔다라는 거는 무조건 하방을 볼 게 아니라 적어도 이 터미널이 깨지기 전까지는, 저점을 낮추기 전까지는 하방을 보기보다 상방에 대한 대응도 할 필요가 있겠다. 자, 그러면 에이비씨에 대한 피보나치 길이를 그어봐도 에이비씨 A, 삼각형 B, 터미널 impulse C로 그어봐도 일 대일 구간만 살펴봐도 아마 전고점을 넘길 것 같아요. 얘를 넘길 것 같습니다. 일 대일만 보더라도. 자, 그렇게 되면 이 고점을 넘기는 에이비씨 조정이 나왔다. 그러면 에이비씨, 그러니까 large 에이비씨가 끝나면 되돌렸을 때 D파일 거고 E파에 대한 추세를 먹을 수 있겠네. 자, 이런 그림은 그려질 수가 있겠습니다. 여전히, 여전히 고점 넘기기 전까지는 페이크일 수 있으니까 어, 하락을 보고는 있지만 이 터미널로 인해서 그래도 조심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어, 다른 특이사항, 그러니까 다른 것도 보이면 이제 아카데미에서 실시간 공유를 해드리겠지만, 음, 내려오는 파동 카운팅이 중요하겠네요. 일단 얘가 어떤 파동인지도 어, 직접 살펴보면서 길이도 예측해보고 앞파동과 어떻게 페어링 될지도, 하락 파동이라면, 어, 생뚱맞은 파동이라면 내부 파동, 올라가기 위한 내부 파동일 수도 있으니까 카운팅을 해 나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